자, 그러면 이제 세부적으로 이제 천천히 조직 및 사용자 관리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직 및 사용자 관리입니다. 자, 이제부터 제가 이제 실제로 제가 업무 중에 사용하는 K-에듀파인 화면을 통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이제 K-에듀파인에 로그인을 하시고 이 파란색 부분에 서비스 공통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조직 및 사용자, 권한관리, 대메뉴 두 가지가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조직 및 사용자를 눌러주시면 또 중메뉴로 재정 조직 관리, 사용자 관리, 그 다음에 업무 조직 관리, 사용자 관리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제가 설명드린 대로 조직 관리는 업무 쪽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조직 관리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크게 왼쪽과 오른쪽 두 부분으로 화면이 구성되어 있고요. 지금은 제가 이제 동부교육지원청에 근무를 하다 보니까 왼쪽 이제 조직 구성도에 이제 저희 동부교육지원청 산하 이제 기관들이 나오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학교에서 오셨으니까 학교에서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 이제 좌측 구성도에 이제 학교 이름만 보이실 거예요. 일단은 설명을 위해서 제가 이제 교육지원청으로 들어와 있다는 거 요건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학교운영지원과 근무하기 때문에 학교운영지원과를 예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좌측에서 이제 기관을 선택해 주시고 여기 파일에 보시면, 아니 그 메뉴들을 보시면 조직 수정이 있어요. 그래서 조직 수정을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이제 기본적으로 여러 정보들이 보이는데, 이게 회색으로 음영 처리가 된 부분은 아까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나이스에서 기본적으로 가져오는 정보들이에요. 그래서 K-에듀파인에서 뭐 손댈 필요는 없는 부분이고요. 이제 주로 이제 수정하실 수 있는 부분이 뭐 기관 홈페이지 주소라든지, 그다음에 대표 전화번호, 대표 팩스 번호, 이 정도로 수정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참고하실 만한 내용은 이제 대표 팩스 번호는 이제 우리가 이제 공문 기한할 때 공문서 하단에 이제 팩스 번호가 표시가 되는데, 일단 이 조직 관리에도 팩스 번호를 입력할 수 있는 란이 있고, 그다음에 개인정보, 사용자 본인의 사용자 개인의 정보, 개인정보를 수정하시는 메뉴에다 보면 팩스 정보를 입력하는 란이 있는데, 이제 그 어떤 차이가 있냐면 만약에 조직 정보의 팩스 번호가 입력이 되어 있으면 이 정보가 공문서 하단에 먼저 표시가 되고요. 만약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표 팩스 번호가 조직관리 정보에 표시가 안 돼 있으면 개인정보에 입력되어 있는 팩스 번호가 공문서에 찍힌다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고 지나가겠습니다.